안녕하세요. 가수 김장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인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수없이 기자간담회를 했는데 4월 16일 세월호 참사 이후 이런 모임이나 기관 보고 해경 보고 여러 가지가 한 번도 개운하거나 산뜻한 적이 없었고 항상 우울하고 침잠한 가운데 이루어졌는데 오늘은 아마 최초로 조금 그런 것들을 떨쳐버리고 긍정과 희망의 메시지에 신호탄이 되는 그런 회견이 될 거라는 생각에 이 작은 방에서 한 달 동안 태어나서 제가 멘붕에 빠져도 제 일을 못한 적은 없습니다. 근데 세월호 참사 이후 처음으로 모든 것들이 다 취소되고 저는 완전히 폐인처럼 됐다가 그 사과라는 게 사과를 했다 그래서 사과된 게 아니라 사과 받은 사람이 마음이 풀어져야 사과되는 거 아니냐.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던 건 비판이 아니라 방향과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치밀하게 하고 할 필요가 있다. 그래서 이거는 정부도 보면은 정부 쪽인지 모르겠는데 이미 거기 정혜신 박사님 계시죠? 잘하고 계십니다. 잘하고 계신데 생각하면 무조건 저지르던 제가 어떤 일을 함에 있어 처음 주저했던 것 같습니다. 뭐가 정치적이며 뭐가 좌우 얘기는 또 왜 나오는지 이해도 잘 안 되었고 그냥 대한민국이 가라앉을 판인데 아무튼 그래서 처음엔 주위의 충언대로 그냥 그간 해오던 일이나 열심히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처음으로 뭔가 두려웠습니다. 무슨 외압이니 이미지 따위니 그런 게 두려운 건 아니고 괄호 열고 그런 건 버린 지 예전 일이고요. 너무 긴 여정에 저의 본질인 음악에 대한 어쩔 수 없는 소홀해짐과 이런저런 귀찮은 일들에 대한 두려움 그랬는데 머리론 그랬는데 도저히 가슴이 세월호를 못 떠난 거죠. 너무 참담하고 우리 모두가 그렇듯 너무 원통해서 뛰어든 거죠. 그저께 어느 어머님이랑 갔는데 기자회견 끝나고 저한테 안겨서 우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저 사진을 보고 그런 생각 들었어요. 이 사진이 제가 겪는 힘겨움을 지어주는 모든 것이고 제가 끝까지 가야 하는 이유인 것 같고 아무튼 여러분의 응원이 문득 소름 끼치게 감사하고 힘이 나서 글을 올리고 페북이 좋네요. 글을 길게 쓸 수 있어서 왕 센티멘탈 개 스트롱 가이 김장훈 올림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.